시작할게요. 벨하. 안녕하세요. BL 리뷰하는 남자 벨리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리뷰할 작품은 시맨틱 에러입니다. 굉장히 핫했던 작품이죠. 왓챠에서 드라마로 연재를 했던 작품인데 이번에 영화로 나왔다고 해서 저도 이제 보러 갔거든요. 드라마 이후의 이야기가 아니라 편집해서 영화로 다시 만든, 근데 진짜 편집을 잘 해놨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하냐면은, 제가 이거를 드라마를 편집한 걸 알고서도 이걸 봤는데 뭔가 어색함을 거의 느끼질 못했어요. 진짜 그 정도로 한편의 영화라고 느껴질 정도로 편집을 진짜 잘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 영화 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뭔가 작품이 설득력이 있습니다. 어떤 의미의 설득력이 있냐면은, 이게 남자인 제가 보더라도 아, 이 정도면 진짜 gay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그런 설득력이 있어요. 이 처음에 공과 수의 관계가 정말 최악으로 치닫거든요. 나는 보면서 만약에 누가 나한테 저러면은 진짜 <laughs> 진짜 싸움이 벌어지거나 얼마나 악랄하게 괴롭히던지, 야, 저 정도면 진짜 범죄 일어난다, 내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봤거든요. 그래서 도대체 이 상태에서 어떻게 그 둘을 커플로 엮지? 이게 남녀라고 하더라도 저 상태에서 커플 되기가 쉽지가 않을 텐데 멀쩡한 남자애를 gay로 만드는 거잖아요. 와, 진짜 이 작가가 좀 천재인 것 같아요. 보다 보면은 설득력이 좀 생기더라고요. 스톡홀름 신드롬이라고 보통 들어보셨을 거예요. 범죄자들이 피해자들 이제 납치나 감금을 해놓고 험하게 다루다가 이제 좀 한번 잘해주면은 뭔가 홀라당 넘어가는 그런 느낌의 이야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되게 못되게 하던 사람이 어느 순간 나한테 잘해주면은 그때 뭔가 좀 흔들릴 수가 있잖아요. 약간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이 수가 공한테 약간 좀 흔들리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 뭔가 이제 BL 전개로 이제 서서히 넘어가는데, 보통 나쁜 남자가 그러면 약간 전략적이거나 의도적이거나 이제 그런 게 있을 텐데, 이제 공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진심으로 수한테 뭔가 <laughs> 마음이 끌리기 시작한 거죠. 그게 좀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역시 사람 관계에서는 뭔가 좀 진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상황 설명을 좀 해드리면은, 수가 이제 술주정이 심한 꼰대한테 좀 맞을 뻔한 상황이었는데, 이제 공이 그때 우연히 또 같은 자리에 있었어요. 그때 그걸 보더니 딱 나서가지고 수를 도와준 거죠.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했어. 보통 친남매나 친형제들이 자기 동생들 엄청 괴롭히잖아요. 근데 자기는 괴롭혀도 되는데 남이 괴롭히는 건 못 참잖아요. 그래서 내 동생이 어디서 맞고 왔다 하면은 자기가 나서서 이제 좀 막 해결하고 이런 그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거기서 되게 멋있게 구하거든요. 네.
동인남님은 만약에 친구가 다치면은.
네. 그런 식으로 안 붙여주죠. <laughs> 누가 반창고를 그런 식으로 붙여줘. 나 그 장면이 너무 좀 마음에 들었어요. 재밌었어. 너무 잘 찍었어. 또 키 차이도 되게 적절해요. 공이 되게 크고 수가 좀 조금 해가지고 둘이 이렇게 그 좁은 데서 딱 얼굴 마주치고 숨이 맞닿을 거리에서 뭔가 공이 수한테 이제 자기는 알고 있는 거예요. 난 얘한테 끌린다. 그래서 얘한테 슬슬 뭔가 키스를 할 것처럼 딱 다가가는데 그때 연출이 되게 좋았어요. 내가 이 남자한테 끌리는 건가? 그러니까 내가 살짝 이 사람한테 성욕을 느끼나? 약간 이거를 약간 혼란을 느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연출이 되게 좋았어요. 에러라는 글씨가 화면이 깜빡깜빡거리면서 막 뜨거든요. 그러다가 얘가 고장이 나가지고 <laughs> 공을 탁 밀치고 도망을 쳐요. 이 장면도 참 마음에 들었지. 이 작품이 되게 매력적인 거는 캐릭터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공도 확고하고 수도 자기만의 확고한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공 같은 경우에는 완전 그 자유분방하면서 뭔가 규칙에 얽매이지 않고 기분파의 약간 아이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뭔가 로봇 같은 느낌이에요. 진짜 약간 사고 자체가 코딩으로 돼 있어. 어떤 느낌이냐면 맨 처음에 공이 수를 괴롭힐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하는데 그걸 무슨 알고리즘으로 짜는 이제 그런 화면이 나와요. 퇴치, 뭐 적극 조치, 뭐 그런 반격, 이건 안 돼, 무시한다, 지쳐서 나가 떨어진다, 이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항상 문제를 약간 뭔가 기계처럼 이렇게 딱딱 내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뭔가 판단이나 생각이나 이런 건 사고력은 되게 좋은데 뭔가 감정적인 부분이나 감성적인 부분이 되게 결여가 돼 있어요. 약간 체리마오랑 좀 비교를 하게 되는데, 체리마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처음부터 게이였고 자기도 뭔가 얼떨결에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나는 솔직히 보통 뭔가 BL 전개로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솔직히 여기서 넘어가면 좀 에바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했었거든요. 근데 아, 이제는 좀 넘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나서 한참 뒤에 이제 넘어가는 그런 식의 전개였어요. 그래서 만약에 좀 빠른 전개를 원하시면은 좀 고구마 전개가 될 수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설득력이 있고 남자로서도 뭔가 이거는 납득할 수 있을 만하다, 이런 느낌의 작품이었어요.
공이 좋았어요? 수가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이 더 좋았습니다. 왜냐면은 수가 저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수랑 진짜 똑같았거든요. 살면서 좀 바뀐 케이스긴 한데 그런 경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 쪽이 좀 더 끌린 것 같아요. 저랑 좀 더 많이 다른 영역이기도 하고 좀 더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영화관에 남성 관객들은 많이 있었나요?
영화관에 남성이요 진짜 없었어요. 제가 저를 제외하고 한 4명 정도 봤던 것 같은데 한 명은 약간 커플이었던 것 같고 다른 3명은 3명이 같이 왔더라고요. <laughs> 남자 3명, 남성분 3분이서 이제 쪼르르 앉아가지고 그걸 보고 계시는데 어떤 관계일까 좀 궁금하게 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뭔가 게임에서 져가지고 뭔가 벌칙으로 보고 왔다. 처음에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작품을 보고 나서는 그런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재밌어서 보러 왔겠구나 이 생각을 좀 했습니다. 나는 이 시맨틱 에러에 9점을 주고 싶어요.
그 소설이랑 드라마 버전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볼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드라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드라마를 이제 압축해서 편집해 놓은 영상을 제가 본 거잖아요. 그래서 드라마를 보면 사실 좀 늘어질 것 같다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그래서 드라마는 사실 그래도 좀 볼 것 같긴 해. <laughs> 좀 늘어지더라도 약간 좀 디테일한 설명들이 빠진 게 있잖아요. 그래서 드라마 좀 볼 것 같기도 하고.
최근에 지인분이 또 리뷰 책을 내셨다고 하던데 홍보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네네. 아, 네. 말을 해도 되나? <laughs> 네, 여러분, 우리 피디님이 BL 작가로서 데뷔를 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출간을 하게 되셨는데, 이제 저를 BL에 입문시킨 작품이니만큼 재미는 제가 보장을 하겠습니다. 정말 재미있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나땡 브랜드를 입고 계신데 협찬 받으신 거예요?
네. 협찬이겠습니까? 제가? <laughs> 협찬이겠어요?
그리고 머리 스타일이 약간 시맨틱 에러의 수랑 비슷하신데 따라하신 거예요?
네. 네. 어느 정도 좀 연출한 면이 없잖아 있긴 하고요. 사실은 최근에 머리를 잘랐는데 머리를 망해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좀 가리고 싶었어요. 네. 그러면 오늘 작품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펠바.